와, 식탁이랑 거실이랑 어, 밖에 뜰도 있네. 여기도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 여기는 저희 집에서 삼십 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 Topparken이라는 곳이에요. 놀러 왔습니다. 여기 펜션 같은 곳인데 여기 안에 수영장도 있고 레스토랑도 있고 놀이터도 있고 뭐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어, 저기 지도가 있네. 와, 여기 진짜 많구나. 이렇게 지도가 있는데 리셉션이고 지금 저희가 이팔팔 번에 왔습니다. 이거 다 넘버가 다 펜션이야?
어.
진짜 많다. 깜짝 놀랐네. 거의 삼백 개 넘네. 아무튼 이 박 삼 일로 놀러 왔습니다. 이나 처음으로 수영해보려고 수영복이랑 다 샀는데 아직 추워요. 지금 유월인데. 아, 날씨 너무 추워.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기는 나 이제 못 봐.
여기는 나인째 못 봐. 여기 티비가 있긴 한데 엘지네.
나 이제 어디서 부족가
어, 나인째 볼 수가 없어. 이 날씨에 수영하러 가는 사람 우리밖에 없을 것 같은데. 수영장에 처음 온 이나. 여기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짜리 풀이에요. 물 깊이가. <laughs> 어?
왜냐면 내 귀여운 오.
아. 들어와 볼래, 엄마랑? 엄마가 안아줄까? <laughs> 안녕해, 이나. <laughs>
엄청 잘한다, 이나. 선수다. 이리 빵. 오. 오.
<laughs> 그렇지. 우와. <laughs> 잘 안 돼? 그렇지. 우와. 오. 우와. 오. 오. 지금 저희는 식당에 밥을 픽업하러 갑니다. 내일은 일기예보상으로는 계속 비 온대요.
월요일.
오늘 좋은 날씨를 많이 담아놔야지. 손 줘.
일로 와.
안 무서워. 저기 끈 있어서 안 무서워. Hello. 하여간 겁쟁이. <laughs> 놀이터에 왔습니다. 태어나서 모래를 처음 밟아본 이나. 뭔가 엄청 어색해하고 있어. 엄마가 도와줄게. <clears throat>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잠깐만, 이나야, 너무 위험한데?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아, 이거는, 이거는 엄마도 무서워. <laughs> 다른 거 하자. 와, 거기 혼자 갈 수 있어, 이나가? 엄청 잘한다. 이나가 혼자 했어? 아이, 잘했어요. 그렇지.
이거는 엄마랑 나랑 같이 해야 돼.
어, 근데 그거는 무서워. 엄마도 무서워.
아빠 이거 봐. 아빠 이거 봐.
우와, 얼마나 잘하는데, 이나가.
아빠 이거 봐. 아니야.
나는 햄버거 할게. 엄청 엄청 무서운 미끄럼틀을 도전합니다. 이나 내려올래? 엄마 해줄게, 엄마 해줄게. 아우!
네, 넘어졌어?
이나 괜찮아. 아빠 볼래? 아빠 미끄럼틀 타는 거 볼래? 오! <laughs> 이게 맞아? 남편은 밥을 주문하러 갔습니다. 우와, 엄청 잘한다, 이나. 아이고, 아이고. 아, 엄청 잘한다. 아, 오늘 이 날씨 너무 좋다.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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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재밌다.
이나 엄마 저거 한대. 이거 봐봐.
아, 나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laughs> 뭐야, 뭐 하긴 한 거야? 저희는 밥을 픽업해왔고 이나는 계란은 다 먹었고 감자랑 오이랑 파스타 먹고 있어요. 빼빠삐고 보면서. 우리 안녕했어?
어요, 엄마랑 밥 먹어요.
우리 밥 먹으러 가네. 안녕.
우리 안녕했어, 이나?
어, 어디 갔어?
우리 맘마 뭐야?
어, 맘마 뭐야?
풀, 풀.
어이는 뭐 먹어?
풀 먹어.
풀 먹어.
그래서 녹색 동사.
이나 자요. 원래 계획은 이나 재우고 도란도란 얘기하자고 했는데 전 원래 육퇴가 없거든요. 저는 이나 자면 바로 자요. 근데 오늘은 여행 왔으니까 특별히 좀 얘기해보려고 하는데 너무 졸려.
도란도란 얘기하자.
아, 잘래.
도란도란 얘기하자.
<laughs> 나는 육퇴가 없어. 잘게. 내일 봐.
도란도란 얘기하자.
아, 졸려. 도란도란 꿈속에서 얘기하자. Good morning. 아니
오늘 최고온도 십오 도던데.
<laughs> 아니 밤에 한 여섯 시쯤에 비바람 소리가 막 미친 거예요. 집에 가야 되나? 저녁에 바베큐 신청해놨는데 어떡하지?
이나야,
집에 갔다가 저녁에 와야 되나? 별 생각을 다 했는데 지금은 비는 밤에 왔던 것만큼은 안 오는데 그래도 엄청 많이 오고 바람도 되게 많이 불고 지금 십일 도예요.
이나야, 너 슈 갈아야 돼.
아, 진짜. <laughs>
같이.
날씨가 오늘 요 근래 한 한 달 정도 안에 날씨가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희 그냥 외출합니다. 저희는 이동합니다.
아이, 추워.
너무 추워. 저희가 어디를 가고 있는지는 영상을 하나 떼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다음 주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녀올게요. 저희는 잘 다녀왔습니다. 근데 보이시나요? 날이 좋아졌어요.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엄마 찍어.
찍지 마. 엄마도 찍지 마.
저희가 바베큐를 신청해서 여기 바베큐 준비물이랑 이것저것 뭐 이것저것 바베큐 해먹을 수 있는 거를 받았는데 지금 밖에 다시 비가 와요. 바람도 불고. 그래서 그냥 실내에서 어떻게든 먹어보려고요. 아, 그리고 생각보다 진짜 잘 놀고 왔어요. 진짜 재밌게. 날씨가 안 좋아서 뭐 수영도 못하고 그랬던 건 좀 아쉬운데 생각보다 되게 괜찮았다. 다음 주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하려고 상추랑 삼겹살은 저희가 사왔어요. 이나는 밥을 감자 고기국에 말아서 한 사발 먹고 지금 또 먹고 있습니다. 아껴뒀던 자갈치. 다시 날씨가 좋아졌어요. 오늘 가는 날인데. <laughs> 잘 잤어? 우리 애기 잘 잤어? 이제 정리하자. 자, 이나 해.
음, 엄마, 나 이거 빼박이 찍고 있어. 나 빨리 탈래.
이나 말 잘해. 아, 좋다. 이렇게 이런 집에 앞마당 뒷마당 있는 집에 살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면 저는 싫어요.
나가볼, 나가볼까? 나가볼까?
나가볼까?
한번 나가.
추우니까 이나 옷 입고 나가자.
나가서 팽어방어하고 보자.
그래. 저는 뼛속까지 도시 여자입니다. 이런 거 보면은 아, 이런 거 관리 어떻게 해. 난 절대 못해. 이렇게 잠깐 와서 그냥 즐길 뿐이지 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히려 좋았다. 날씨가 안 좋아서 날씨가 좋아서 모든 순간이 좋았다. 영원한 사랑이 어딨어. 영원한 슬픔이 어딨고. 난 이따위 한 표. 사랑이야 슬픔이야. 슬픈 사랑. 사장님 여기요. 너는 결국 사장님이란 놈을 만나는구나.
이거 봐.
응. <laughs> 내려올 수 있어? 엄마 잡아줘?
엄마가 잡아.
아. 그렇지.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집 앞에 바로 주차해 놓을 수 있는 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와, 날씨 좋다.
<laughs> 저희 이렇게 이박 삼 일 일정을 잘 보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강강강강강. 반반.
생각했던 느낌의 그 여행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나름 즐겁게 보냈어요.
오. 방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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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동
지금 아주 이나 아빠랑 이나랑 제 영상을 방해하려고 난리가 났는데 이렇게 오늘 영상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동당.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